안녕하세요. 무당 혜정입니다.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다들 즐거운 성탄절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 세상에 믿을 건 우리 조상님과 신령님밖에 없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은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이제 잠깐 전화 상담을 했었는데 오늘 또 잠깐 했고요. 이제 이분께서 이제 뭐 가림이 잘못됐다, 신명이 없다, 또는 뭐 다시 받아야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이제 날린 금액이 2억 5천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작은 금액이 아니죠. 그 정도 금액이면 이제 그런데도 아직까지 무엇이 맞는 건지, 아니면 우리 할머니가 무엇이, 할머니가 공수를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무당은 일을 해야 된다. 이제 즉 굿을 해야지만 무당이라는 그러한 강박관념에 조금 사로잡혀져 있으시고, 지금까지 수많은 굿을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러한 것들이 다 나의 인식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쳐가지고 지금 조금은 잘못된 접근 방식을 하고 있길래 그것을 조금 잡아주는 이제 상담을 조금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할머니가 이제 손님을 데리고 오시는데 이상하게 빌고 사는, 빌어야 되는 손님들, 특히 이제 초록해가지고 기도를 해야 되는 손님들만 많이 보내주신다, 이렇게 이제 하소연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하소연을 듣고 이제 그건 하소연이 아니라 뭐라고 했죠. 할머니의 원력이 일단은 살아생전에 많이 비셨다고 한다면 비는 손님들이 오게끔 되어 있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많이 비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할머니의 그 원력을 다 쓸 때까지는 그러한 손님들을 할머니가 계속 데리고 오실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손님들을 잘 받아서 초공양을 해가지고 그 손님들이 잘 풀려져 나가게끔 해주면 할머니의 그 원과 그 할머니의 한이 풀려져 나가니까, 그리고 나서 그 할머니가 더 이상 풀 게 없어지면 이제 그 다음 조상님들이 준비를 하셔가지고 또 다른 이제 원력을 가지고 또 오실 것이다. 그때부터는 이제 장군님 움직이시면 그때부터는 치성이나 굿이나 이러한 쪽으로 이제 풀려져 나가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할머니만 믿어라. 본인이 지금 믿고 있는 그 할머니를 믿어라. 그러니까 뭐 어디 무당들한테 가니까 자기는 무슨 줄을 타고 왔고 어떠한 원력을 가지고 있고 이러한 것들을 막 다 얘기를 하는데 자기는 그러한 것을 잘 모르겠길래 아무 말도 못하고 있다 보니까 별로 이제 기분이 썩 좋지는 않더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길래, 아니 그게 뭐가 잘못된 거냐. 모든 무당의 조상님들은 천신제자예요. 왜? 하늘문을 열고 조상님들이 다 내려오시기 때문에, 다 하늘로부터 오기 때문에 다 천신제자예요. 그렇게 따지면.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무슨 제자예요? 그러면 저는 천신 제자예요. 당당하게 말씀을 하세요. 예. 그리고 굿을 해야지만 무당이라고 말씀을 막 그런 선입관을 가지고 계시는데, 물론 그것도 맞아요. 무당이니까 굿도 해야 되고 굿도 해보고 싶은 것도 맞아요. 근데 아직은 내가 때가 아니면 조상님들이 그걸 절대 안 시켜요. 아시겠지만 내 의지대로 할 수 있는 거는 없어요. 무당이 되면 다 신령님과 조상님들이 이끄는 방향으로 가는 거지. 그걸 믿고 나는 계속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자꾸 뭘 해야 된다, 이렇게 뭔가를 찾아야 된다, 제대로 된 신명을 찾아야 된다, 이러한 생각이 다 허주니까 그걸 허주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걸 다 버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굿을 해야지만 무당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그럼 저는요? 그럼 저는 무당이 아니게요? 그렇잖아요. 저는 굿을 거의 안 하는데. 예. 그럼 저는 무당이 아니게요? 무당들마다 그냥 자기가 어떠한 길로 가야 될지 그 길이 다른 것 뿐인 거지, 무당은 다 무당이에요. 예? 기세 원력을 많이 써가지고 굿이나 치성을 많이 움직여야 되는 무당이 있는 반면 그냥 점을 봐야지만 되는 무당분들이 있는 거고, 저처럼 공부해서 그냥 점만 보고 초기도 해야 되는 무당이 있을 뿐인 거예요. 다 달라요, 사람들마다. 왜? 그거는 우리가 무속에서 얘기하는 그 몸주신의 성품과 인품을 따라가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문의를 주셨던 분도 할머니의 인품을 따라간단 말이에요. 할머니의 인품이 뭐였어요? 빌고 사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인품을 따라가야지 내가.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맞는 손님들만 일단 계속 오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조상님들이 바뀌거나 신명이 바뀔 때가 되면 그때부터 또 달라져요. 예. 육당에 계신 신령님들이 이제 활발하게 움직일 시기가 되고 터트릴 때가 됐다고 한다면 이제 그쪽으로 계속 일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건 내 의지와 상관없어요. 내가 굿을 아무것도 못해도 아무것도 모른다고 하더라도 들어와요. 그렇게 일이. 이거 해달라고. 그러면 그때부터 시작을 하면 돼요. 다만 우리가 미리 준비를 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굿학원에 가서 행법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를 배우는 거죠. 굿은 배우는 거예요. 거리마다 다 있잖아요. 경문이 있고 공수가 있고 어떤 식으로 경을 읽고 어떤 식으로 춤시위를 하는지 다 맞춰진 형식이 있잖아요. 그 형식대로 다 해서 굿이 되고 조상이 풀린다고 한다면 굿이 아니잖아요.
그 굿을 하는 행위 안에서, 그 행법을 하는 행위 안에서 그 찰나의 순간에 제갓집에 조상님이 실려서 그 한풀이를 입 밖으로 내뱉으면서 풀려져 나가는 거예요. 내가 아파. 이 한마디가 풀려져 나가는 거예요. 내가 살아생전에 너한테 이걸 못 해줘가지고 내가 그게 한이야. 이게 풀려져 나가는 거예요. 조상님을 푼다라는 것 자체는 자꾸 뭔가를 해야지만 풀려져 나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고요. 조상님이 진짜 제대로 풀려져 나가는 거는 그 조상님이 하고 싶어 했던 그 말을 내 입으로 뱉어내는 게 풀려져 나가는 거라고요. 그래서 한풀이를 다 하고 나면 우리가 속이 시원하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친구 사이에 관계가 곰고 곰고 곰다가 한번 제대로 터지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괜찮아지잖아요. 다시. 물론 멀어지는 관계도 있지만 서로 오해와 감정이 쌓여 있는 거는 만나가지고 풀고 나면 우리가 괜찮아지잖아요. 그 감정을 풀 때 뭘로 풀어요? 우리가 말로 풀잖아요. 말로 그 감정을 소통하고 풀고 난 다음에 어떻게 돼요? 아유, 뭐 어찌됐든 속은 시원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아우, 어찌됐든 말하고 나니까 이제 미련은 없어. 어떻게 되든 미련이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게 조상님들을 풀어주는 거고 조상님들을 대접해 준다고 생각을 하시란 말이에요. 큰 상을 준비를 하고 정성스러운 음식을 준비를 해야지만 조상님들을 대접을 하고 조상님들을 풀어준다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내 입으로 조상님의 그 원과 한을 내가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내한테 실리잖아요. 그것을 내가 내 입으로 뱉어내는 거란 말이에요. 이걸 정말 잊지 마세요. 정말 중요하니까. 그리고 그 수많은 시간 동안 정말 한 열대 명의 무당한테 가서 굿을 했다고 하면 그게 다 지금 신기가 엉켜져 있고 잘못된 어떠한 사상이 주입돼 있어 가지고 자꾸 이상한 쪽으로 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생각들이 다 허주고 잡신이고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없애버리는 게 더 중요한 거고, 할머니가 3년 뒤에 보자라고 얘기를 했으면 그 말을 믿고 그냥 뚜벅뚜벅 뚜벅 그 길을 가시란 말이에요. 그 길을 가다 보면 어디에는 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그 어디가 될 수도 있지만 내가 전혀 생각지 못했던 그 어딘가 장소에 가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 믿음을 키워가는 게 기도고, 그 믿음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가 조상님들과 소통을 하는 거고, 그 믿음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조상님인지를 궁금해하는 것 뿐이란 말이에요. 왜? 보이지를 않으니까. 보이지 않다 보니까 잘 믿지 못하고, 보이지 않다 보니까 믿어도 금방 의구심이 들고. 왜? 현실은 그게 아니거든. 현실은 우리 조상님들이 다 알아서 해준다고 한다면 나는 그냥 가만히 팔짱 끼고 가만히 있으면 되죠. 그게 아니잖아요. 현실은 현실인 거고, 그 현실의 시간 안에서 내가 생활을 해가는 과정 안에서 조상님들이 실려가지고 지기로 신호를 주시고 명기로 신호를 주시는 거잖아요. 그걸 내가 잘 알아차려가지고 왜 명상을 하고, 왜 우리가 신기를 키우고, 왜 우리가 좋은 기도터에 가서 기도를 하겠어요? 높은 신을 만나려고? 더 좋은 신을 만나려고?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나한테 주시는 신호를 내가 정말 예민하게 예리하게 그걸 알아차리려고 우리가 좋은 곳에 가서 기도를 하는 거지. 그럼으로 인해서 좋은 곳에 가면 내 몸 안에 조상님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좋은 곳의 기운을 우리 조상, 내가 흡수를 하면 우리 조상님도 그 기운을 같이 흡수를 한단 말이에요. 내가 맛있는 걸 먹으면 우리 조상님들도 그 기운을 흡수를 하는 거예요. 내가 보약을 먹으면 그것도 우리 조상님들이 보약을 먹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그러잖아요. 저거 우리 할머니가 좋아하시던 건데 그러면 사가지고 올리고 먹으라고 하잖아요. 제가 항상. 내가 먹으라고 하잖아요. 그것만큼 내가 조상님들을 대우해 준 게 없어요. 우리 부모가 내 새끼가 잘 먹고 잘 사는 게 소원이듯이 우리 조상님들도 내 자손이 잘 먹고 잘 사는 게 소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잘 먹고 잘 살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잘 먹으면 되잖아. 자꾸 이상한 생각으로 빠지지 마시고, 그런 것들이 다 잡신이고 호주란 말이에요. 다른 무당이 하는 말은 다 아니라고 생각을 하세요. 예? 어느 무당한테 가면 신가리가 잘못됐다고 얘기를 해서 가림을 다시 해야 된다고 할 것이고, 어디 가서는 삼산을 다시 돌아야 된다고 할 것이고, 어디 가서는 신굿을 다시 해야 된다고 말을 할 건데, 그러면 어느 무당 말이 맞는데요? 다 맞는 말이지. 그 무당들 입장에서는. 그러면 내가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를 봐야죠. 나는 도대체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나는 저 말이 어떻게 동의를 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먼저 판단을 해야죠, 내가. 그리고 내 할머니가 저 말을 들었을 때 우리 할머니가 과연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저 사람이 모시는 신령님의 말은 신뢰를 하면서 왜 내가 모시고 있는 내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한테 주는 신호를 무시를 하냐고요. 그걸 먼저 믿어야지. 내가 나를 안 믿는 게 내가 우리 조상님을 안 믿는 건데, 내가 나를 먼저 믿어야죠. 물론 저도 옛날엔 그랬어요. 나를 믿지를 못했어요. 지금도 안 믿어요. 하지만 옛날에 못 믿었던 게 70이라고 한다면 지금은 믿는 게 70이에요. 그게 바뀐 거예요. 제가 바뀐 건 딱 이거밖에 없어요. 제가 공부를 하면서 했던 거는 불신을 믿을 신으로 바꾼 거예요. 그거를 더 높이 가는 거고, 지금 또 공부를 하고 배우고 익히는 것은 이거를 더 익혀가는 과정인 거고, 이걸 익히는 과정을 한 단계 한 단계 감으로 인해서 잘못된 생각, 내가 잘못 받아들였던 것들이 다 잘못됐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거를 다 물리치고 그런 것들이 호주잖아요. 그런 것들을 조정해 나가면서, 조정을 해 나가면 어떻게 돼요? 제가 그래서 파사현정을 가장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잘못된 것들을 자꾸 버리다 보니까 옳은 거는 그냥 올라오더라. 네. 내가 공부를 하는 이유는 나한테 잘못된 거를 내치기 위해서예요. 뭔가를 더 배우고 온 건 없어요. 읽음으로 인해서 아, 내가 잘못 생각을 했었구나. 그걸 알게 되니까 이거를 버릴 수가 있게 되고, 버릴 수 있게 되니까 이 빈 공간에 옳은 건 그냥 자동으로 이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 거죠. 내가 했던 건 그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알려주는 것도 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아가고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는 거고, 여기에서 여러분 각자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내용이 있으면 그걸 흡수해 가지고 여러분들의 무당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참조를 하셔라. 그것뿐이에요. 제가 여러분들 인생을 대신 살아주는 것도 아니잖아요. 내가 어떤 일이 생기면 그 일을 책임져 주는 사람도 아니에요. 내가 선택한 거는 내 책임이에요. 그분의 그 선택도 어찌 됐든 결과론적으로는 지금 이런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수습을 해야 될지를 생각을 해야지 그걸 어떻게 바꾼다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그러면 만약에 진짜 가리굿을 다시 해야 된다 해서 가리를 다시 해봐요. 그러면 지금 와 계신 할아버지 할머니가 어떤 느낌이 들겠어요? 배신감이 들 뿐이잖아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없다고 한다면 상관이 없는데 이미 소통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가림을 다시 한다? 뭐 장군이 와야 된다. 장군님이 있는데 장군님이 와서 장군님이 제대로 안 했기 때문에 못 불린다. 물론 그 말이 맞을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때가 되면 어차피 다 오세요. 오실 분들은 때가 되면 다 와요. 다만 소당, 중당, 육당에 각각 한 분씩은 무조건 차 계셔야 돼요. 그게 이제 제일 좋은 거고, 많이 차면 많이 차올수록 가장 좋은 거고.
근데 그거는 내 의지대로 내가 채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셔야지 채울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나는 그냥 그분들이 올 때까지 내 일을 계속, 내 삶을 계속 살아가는 것밖에 없어요. 그 여정에서, 그 가정에서 새로 오실 조상님이 있으면 오신 거고, 자기의 원력을 다 쓰신 분이 계시면 다시 조용하게 잠들고 편안한 상태로 다시 가실 것이고, 거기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건 그분들 마음인 거지. 내가 오세요, 가세요 이런다고 오시는 분도 아니고 가라고 해서 가시는 분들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뭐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갑자기 이런 상담을 또 하게 돼가지고 다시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정말 내가 믿어야 할 거는 우리 신령님, 내 할아버지, 내 할머니 밖에 없어요. 그걸 믿어야 돼요. 그리고 그분들이 나한테 어떤 직위를 주고 어떤 신호를 주시는지를 내가 잘 알아차리고 그것에 대한 신뢰도를 높여가며 높여갈수록 그러한 것들에 대한 믿음이 커지는 거고, 믿음이 커짐으로 인해서 그 어떤 말들이 들어와도 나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게 된단 말이에요. 결과론적으로는. 그 과정을 거쳐야 돼요. 과정 없는 결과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꾸 그러한 말씀들을 드리는 거고, 자꾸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 그게 오답이어도 믿고 그것대로 하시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야지만 그 과정에서 얻는 것도 있고 결과론적으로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남의 말 분명히 신뢰할 수 있는 말이고 그것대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하지만 그분들의 말씀도 가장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나란 말이에요. 내 안에 계시는 내 신령님, 내 할아버지, 할머니가 가장 중요해요. 그분들 말씀이 우선이 돼야 돼요. 다른 무당의 말이 우선시 되는 것보다 내가 모시는 나의 전안에 있는 나의 할머니, 할아버지의 말씀이 이거예요. 이걸 망각하는 순간 허주가 들리고 잡신이 들리고 가리를 새로 해야 된다는 얘기를 듣는 거예요. 내가 정말 큰 잘못을 하더라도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내가 빌면 용서를 해줘요. 우리 자식들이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 자식들이 사과를 하고 용서를 빌면 어느 부모가 그거를 용서를 안 해주겠어요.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용서를 해줘요. 요즘 세대는 좀 다른 얘기지만 아무튼 우리 조사님들은 지금 세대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막 뭐라고 하고 싸붙이고 나를 때리기도 했겠지만 결과론적으로는 날 용서를 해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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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잘못된 길을 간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할머니만 믿고 갈 테니까 잘못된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 바로바로 일러주시고, 그러면 내가 그것을 빨리빨리 수정을 해나가겠습니다. 전환에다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세요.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그 얘기를 듣고 선생님을 더 이뻐하실 거예요. 정말 믿어야 될 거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밖에 없습니다. 그걸 망각하지 마세요. 저도 가끔 망각을 하지만 인간이니까 어쩔 수가 없다는 건 이해는 해요. 하지만 그 텀이 짧으면 짧을수록 좋은 거고, 저는 공부를 통해서 그 텀을 조금씩 조금씩 좁혀나가고 있는 거고, 이렇게 하니까 좁혀지더라를 영상으로 찍어서 남기는 것밖에 없어요. 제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그렇게 뭐 영검하다고 얘기도 못 하겠어요. 예, 하지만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초기도밖에 할 수 없다면 지금 당장 그거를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지, 내가 못하는 거를 욕심내고 탐하려고 하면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도 할 수 있는 게 싫어져요. 그러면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돼요. 이걸 어느 정도 하다 보면 그 다음 것이 보여요. 계곡 이렇게 파여 있는 곳이 있다면 이 파인 곳에 물이 꽉 차야 그 다음 파인 곳으로 물이 흘러 넘치잖아요. 아직 이것도 다 안 찼는데 여기를 채우려고 한다고 해서 이게 채워질까요? 절대 안 채워진단 말이에요. 여기를 다 채울 때까지 나는 여기에 머물러 있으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다 차면 흘러 넘쳐서 그 다음 칸으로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음 이 칸을 내가 채우면 돼요. 지금은 초기도밖에 할 수 없고 그것만 하라고 하시면 이걸 계속 꾸준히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거에 대한 원력이 어느 정도 다 풀려져 나가면 더 이상 이 손님들이 안 와요. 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 다음 칸으로 넘어가는 거죠. 과연 그 다음 칸은 또 뭘까? 치성이 될 수도 있고 굿이 될 수도 있지만 부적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산기도 물기도를 많이 다녀야 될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그 누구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불안하단 말이에요. 왜? 이게 뭔지 모르니까. 하지만 불안해하지 마시고 호기심을 가지고 접근하자는 거죠. 아, 이 다음은 뭘까? 뭐가 올까?
그래, 할 수 있어. 이렇게 믿고 나가보자고요. 저도 그 믿음을 자꾸 키워나가고 있는 무당일 뿐이에요. 예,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촬영에 큰 힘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캐롤송이 하나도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아, 정말 힘들긴 힘든 세상입니다. 하지만 다들 힘내시고요. 예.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